자, 오랜, 자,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예, 담배쥐 랭킹 삼 위였습니다. 지금은 클랜에서 지금 <clears throat> 잘려있는 상태고요. <clears throat> 방금 일어나서 목소리가 좀 <clears throat> 자, 무승쥐랑, 예. 자, 삼 위 대 무승쥐 십일 위. 과연 무승쥐가 이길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나에게 계약된 숫자 넘버 세븐 용기사다. 어떤 꼴사나운 계약자가 소환한지 모르겠지만 명령에 따르겠다.
자, 똑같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작자입니다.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데스런으로 활동 중입니다. 일단 게임 방법은 간단합니다. 건물이나 유닛에 곱하기 숫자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 숫자만큼 건물을 지으시면 당신을 지켜줄 영웅쥐가 소환이 됩니다.
자, 역시 한 달 만에 게임해도 네,
마지막으로 클랜 홍보 좀 하겠습니다. G클랜입니다. 채널은 마우스입니다. 어느정도 실력을 갈고 닦은 후에 오시기 바랍니다. 잘 알아들으셨으면 게임을 즐겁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일단 알아챘습니다. 자, 똑같이 좀드 가주시네요. 자, 담배쥐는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네, 삼 위였습니다. 역시 무승쥐답게 벌써 빠르게, 예, 이 초 차이로. 네, 무승쥐가 승리했네요. 좀드 대결에서. 자, 배럭 아카데미 트롤인가요? 예, 원트롤이죠. 자, 원트롤 나오고, 자, 오 원 피해내고, 삼십 원 따였고. 자, 손해입니다. 한 번 더 원트롤. 네, 이번에도 오 원, 삼십 원 교환. 이제 한 번 더 원트롤. 네, 원트롤. 터지기 전에 벌써 투좀도 나오죠.
네, 이게 트롤 못 찍게 딱 막네요. 이런 센스 괜찮습니다. 네, 무승쥐 실력 많이 늘었어요. 네, 한 마리로는 이렇게 막아주고 한 마리로는 이제 놀면 안 되죠. 자, 이렇게 안전하게 들어가 주시고. 자, 바로 잡아내고.
당신의 가스 속도가 올라갔습니다.
자, 쓰리좀드. 자, 좀드 뽑기 바쁘죠. 자, 그런 사이에 뽀좀드. 자, 놀고 있으면 안 되죠. 다 움직여야죠. 네, 섀도우 베어 필인데요, 느낌이. 자, 벙커 세 개 나왔습니다. 담배쥐가 얼마 전에 저한테 초반 섀도우를 당했죠. 자, 그대로 무승쥐한테 쓰려나 봅니다. 자, 투좀드, 쓰리좀드. 자, 벙커 네 개. 자, 하나만 더하면 섀도우 베어 완성됩니다. 자, 섀도우 베어 됐네요. 자, 초반 섀도우. 자, 초반 섀도우 이기려면 적어도 좀드가 최소 여섯 마리 이상은 필요해요. 네, 정확히 여섯 마리 됐네요. 자, 조, 무승쥐. 자, 육좀드 대 섀도우 베어.
예, 제법 많이 때렸습니다. 예, 좀비수 늘을 늘려야죠. 더 확실하게 잡으려면. 예, 섀도우베어가 이쪽을 공략하네요. 자, 칠 좀드. 예, 빨피. 이러다 잡히겠는데요? 네, 섀도우 잡혔습니다. 한 마리 피해주고. 네, 지금 무승쥐가 유리합니다. 일단 이득이고. 예, 무승쥐가 예전에 섀도우베어랑 벙커, 뭐 갑옷 이렇게 약점이 있었는데 섀도우베어만큼 일단 공략을 잘 한 것 같네요. 자, 두 마리. 자, 칠 좀드. 자, 내룡이네. 자, 내룡으로 좀들은 못 잡, 잡을 생각은 하면 안 되고, 네, 바로 킬당합니다. 의미 없었죠?
당신의 가스 속도가 올라갔습니다.
자, 팔 좀드. 네, 무승쥐 많이 시작이 좋아요. 자, 무승쥐는 제가 아끼는 클론 중에 한 명입니다. 자, 바로 내룡 또 한번 가죠. 아, 이건 번득 빌드인데요. 요즘 안 쓰고 있는 그 예전에 엄청 유명되었던 빌드였죠. 자, 건물 피해줘야죠. 예, 이제 하면 안 되죠. 늦었네요. 이렇게 싹 밀어주고. 자, 그런 사이에 설렉 한 마리. 세 마리 모이면 망할 수도 있어요. 데미지 천오백에서 얼마나 강합니까? 중급 영웅 중에서도 탑 원입니다. 살인늑대가 공격력만큼은 쉴드도 무한도 자랑하고 있죠. 드라고리치 능력과 강한 섀도우베어의 공격력을 도루 갖춘 살인늑대. 하지만 그러면서 늑대를 모으고 있죠. 자, 돌격늑대 한 마리.
자, 일단 무승쥐가 진 것 같네요, 느낌은. 자, 백년무게 좀비 드래곤은 육천 원이고 번개 늑대는 삼천육백 원입니다. 벌써 벌써 두 마리가 나올 것 같네요, 살인 늑대. 이게 더 빠르면 무승쥐가 질 수도 있어요. 이 넘버즈 대결이기 때문에 이렇게 방해해야 돼요. 방해 안 하면 지는 겁니다. 무승쥐가 뽑는 건 낮은 넘버가 아닙니다. 넘버즈 팔이면 꽤 강한 겁니다. 그에 반해서 담배쥐는 랭킹 십 위, 넘버 십 번개 늑대를 뽑기 위해서는 예, 저 예, 조건이 쉽습니다. 자원도 좋고. 자, 자, 뭐하나요? 네. 자, 세 마리 완성됐네요. 세 마리 더 돌격 늑대가 나온다면 넘버즈로 네, 몇 마리 여기 입구 막아야죠. 잡아내야죠. 여기서 왜 이렇게 해야죠. 네, 여기도 놀고 있으면 안 되죠. 여기 쪽에도. 자, 이쪽에도 막아야 되고. 그렇죠. 자, 눈치챘네요.
당신의 가스 속도가 올라갔습니다.
자, 일단 좀비 숫자가 일단 네 마리, 십삼 마리, 십오 마리입니다. 열다섯 마리, 아, 다섯 마리만 더 있으면 넘버즈로 각성을 할 것이고, 이제 주황, 주황 선수는 더 빠를 것 같은데요. 네, 살인 늑대 두 마리에 이게 두 마리에 돌격 늑대 두 마리만 더 있으면 이거 무승쥐가 살짝 위험한데요. 한 마리만 더. 네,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무승쥐는 예, 열아홉 마리. 예, 좀 비쌀 것 같네요. 넘버즈들의 세계 싸움이 될 것 같네요. 나왔습니다.
나는 넘버 텐 늑대왕이다. 쥐사냥 좀 해볼까?
네, 버리면 안 되죠. 빨리 지어야죠. 너무 속도가 좀 느리네요. 네, 이렇게 빨리 두 방 와주고 한 마리만 더.
어떤 계약자님이 절 부르신 걸까? 아무에게도 지지 않겠습니다.
자, 넘버즈 팔 대 넘버즈 십. 넘버즈가 높은 백년먹은 좀비 드래곤이 이길 것 같네요. 어, 예. 약간 물리물리 하면서, 예, 번개 늑대를 잡았습니다. 백년먹은 좀비 드래곤. 역시 넘버즈 값 하네요. 자, 핑계가 오지네요. 피젠이 바뀌다니. 원래 그렇대, 그러는데. 원래 넘버즈 팔로 넘버 텐을 이기는 건 당연한 겁니다. 이상한 헛소리를 하고 있네요. 자, 무승쥐가 이긴 것 같네요. 랭킹 십이 무승쥐. 네, 동맹에서 봐주고 있네요. 이미 게임 끝났습니다. 네, 한방.
당신의 가스 속도가 올라갔습니다.
네, 싹을 제거하네요. 네, 데블 좀비 드래곤 만들어주시네. 너무, 무승쥐 선수 너무 여유 부리다가 용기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전 지금 서로 뭐 하는지도 모르겠네요. 자, 쥐령인가요? 솔직히 쥐령 넘버 나인이 쥐령 뽑아도 솔직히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넘버 팔이 이기니까. 자, 용기사 각인데요. 자, 무승쥐. 그건 누, 전세계 사람들이 다 아는데요. 자, 대좀이라서, 예. 자, 무승쥐가 게임 이겼습니다.